호랑이 소리를 들었습니다.
누구 없나요? 살려주세요.
소리나는 곳을 보니 호랑이가 깊은 구덩이에 빠져 있었어요. 호랑이는 나그네를 보자 기뻐하며 말했습니다.
나그네님, 저를 살려주세요.
나그네가 대답했어요.
구덩이에서 꺼내주면 나를 잡아먹으려고?
절대로 그런 일은 없을 것입니다. 며칠째 굶어서 기운도 없어요. 게다가 저를 구해주신 은인을 잡아먹다니요.
나그네는 기운 없는 표정으로 애원하는 호랑이가 불쌍했습니다. 나그네는 호랑이가 빠진 구덩이에 나무를 걸쳐 놓았습니다. 호랑이는 구덩이에서 빠져나왔습니다.
미안하지만 내가 며칠을 굶어 배가 몹시 고픕니다. 당신을 잡아먹어야겠소.
구덩이에서 나온 호랑이는 나그네를 잡아먹으려고 하였습니다. 나그네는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꺼내주면 잡아먹지 않는다고 약속하지 않았느냐?
나도 배가 고프니 어쩔 수 없어.
나그네는 기가 막혔어요. 그렇다고 이대로 잡아먹힐 수는 없었지요. 어떻게 해서든 빠져나가려고 생각했어요.
그러면 나를 잡아먹어도 되는지 물어보자꾸나.
그럽시다.
나그네는 먼저 옆에 서 있는 나무에게 물었습니다.
나무야, 내가 구워주는데 잡아먹는다고 하는구나.
아니, 사람들은 깊은 산속에서 있는 죄 없는 나무를 잘라서 불에 태워버렸지. 자기들이 필요하다고 마구 베어내서 우리를 못 살게 해. 그래서 잡아먹어도 돼.
호랑이가 나그네를 잡아먹으려 하자 나그네가 소리쳤어요.
잠깐! 바위에게도 물어보자.
나그네와 호랑이는 바위에게 물었습니다.
바위야, 내가 구워주는데 잡아먹는 거 하는구나.
사람들이 가만히 바위를 도끼로 쪼개어 못살게 구르니 잘 잡아먹어도 돼.
바위는 딱 잘라 대답했어요. 나그네는 꼼짝없이 죽는다고 생각하고 덜덜 떨었어요. 그때 마침 토끼 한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에 계수나무 한 나무 토끼 한 마리.
나그네는 꼼짝없이 죽는다고 생각하고 덜덜 떨었어요. 그때 마침 토끼 한 마리가 깡충깡충 뛰어 지나가는 것이 보였어요.
산토끼 토끼야 어디로 가느냐. 깡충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나그네는 호랑이에게 토끼에게 한 번 더 물어보자고 했습니다.
좋습니다.
호랑이는 자신만만하게 대답했어요. 호랑이와 나그네는 토끼에게 열심히 설명했지요. 설명을 다 들은 토끼는 고개를 갸웃했어요.
누구의 말이 옳은지 모르겠네요. 어떻게 호랑이를 구해줬는지 보여주면 나도 누가 옳은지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군요.
호랑이도 그 말이 맞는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호랑이는 스스로 구덩이에 뛰어들었습니다. 토끼는 구덩이에 빠진 호랑이를 보며 말했습니다.
아하, 그렇게 빠져 있었군요.
토끼는 이번에는 나그네에게 물었습니다.
이렇게 있는 호랑이를 구해준 것이 맞나요?
그렇지요. 여기에 나무를 이렇게 걸쳐 주었지요. 나그네는 구덩이에 걸쳐 있는 나무를 치웠어요.
그러자 토끼는 뛰어 달아나며 말했어요.
그러면 호랑이는 그대로 있고 나그네는 갈 길을 가세요.
네, 박수.